호남선 케이티엑스 개통으로 인해 호남권과 수도권이 반나절 생활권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에 따른 광주 지역의 기대 효과는 다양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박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구 년 공사에 착공한 지 육 년 만에 호남고속철도가 정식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호남선 케이티엑스는 서울부터 광주까지 최단 한 시간 삼십삼 분에 도착해 종전보다 한 시간 이상 운행시간이 단축됐습니다. 특히 전 구간을 시속 삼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운행하면서 고속철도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에 따라 호남고속철도 개통에 따른 효과는 다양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주 전남 지역 고속철도 추가 이용객 증가는 연간 최대 사십오만 명, 이에 따른 경제적 효과는 이천구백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산업별로는 제조업이 천백육십팔억 원으로 가장 많았으며 운수업 사백육십억 원, 여행문화서비스업이 삼백오십사억 원 등입니다. 고용 유발 효과 또한 기대되고 있습니다. 농림수산업이 천이백구십삼 명, 음식숙박업이 육백오십오 명, 도소매업이 육백이십 명으로 총 사천백오십오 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육 차 산업을 활성화하고 관광 프로그램을 개발한다면 호남선 케이티엑스의 효과는 극대화될 전망입니다. 특히 문화중심 도시라는 상징을 케이티엑스와 연관시킬 방안도 마련해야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상태 속에서는 지역의 쇼핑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문화 콘텐츠 환경이 그렇게 확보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빨대 효과가 나타날 상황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역에서 이제 그 관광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내용들을 채워나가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볼 수가 있고.
광주 서울 간의 시간 단축만으로 인해 기대되는 연간 효과는 팔백삼십육억 원. 호남선 케이티엑스로 인해 다양한 업종에 돈이 돌면서 광주 지역 경제엔 활력이 예상됩니다. 씨엔비 뉴스 박지희입니다.